안녕하세요. 인천관광공사 웰니스 업체로 선정된 동국명상원 약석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동국명상원인데요. 인천 연수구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동국명상원은 현대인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공간입니다. 저희는 웰빙 밥상을 책임지는 산들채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요. 북카페 숨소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차크라란 인도 요가에서 우리 몸의 에너지 센터를 차크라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속에는 많은 차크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7군데 차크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차크라는 생식기 계통의 뿌리 차크라이고요. 2번 차크라는 단전을 관장하는 차크라입니다. 3번 차크라는 비장과 소화기 계통을 관장하고 있고요. 4번 차크라는 가슴 차크라입니다. 5번은 목 차크라이고요. 6번은 눈과 눈 사이에 미간을 관장하는 차크라입니다. 7번은 정수리 왕관 차크라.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요즘 현대인들이 몸과 마음이 많이 병들어 있어서 저희 명상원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한 열린 공간으로서 명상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차크라 티입니다. 저희 동국명상원은 열린 명상을 지향하는 곳이기 때문에 요즘 현대인들이 많은 일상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저희 동국명상원을 찾아주셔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